안녕하세요, 타조엄마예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바지락 냉이죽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주 오래전에 시어머니께 배운 건데 이거 정말 맛있어요. 200ml 컵으로 한 컵을 가득 준비해주세요. 깨끗이 세척한 뒤 물에 1시간 동안 불려주세요. 바지락살 150g을 장 마감 시간에 가서 싸게 구매해왔어요. 원래는 큰 개조개로 끓였었는데 워낙 비싸기 때문에 오늘은 바지락으로 한번 끓여볼게요. 바지락살을 두세 번 씻어주세요. 혹시 붙어있는 조개 껍질이 있는지 잘 살펴주세요. 채반에 담아 물기를 빼줍니다. 바지락살을 도마 위에 올리고 다져주세요. 너무 곱게 다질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작게 잘라주세요. 냉장고에 잠시 넣어둡니다. 야채 손질을 해줄게요. 양파와 새송이 버섯을 세척하고 냉이는 크게 한 줌 덜어냅니다. 냉이를 손질해주세요. 냉이의 뿌리 이음새 부분에 검은 부분을 긁어내고 뿌리 표면도 긁어내주세요. 시든 잎이 있나 살펴줍니다. 흙이 빠지도록 깨끗이 여러 번 세척한 뒤 채반에 담아 물기를 빼주세요. 냉이를 도마 위에 길게 펼쳐준 뒤 작게 쫑쫑 잘라줍니다. 가로 방향으로도 세네 번 잘라주고 방향을 틀어 한 번 더 쫑쫑 잘라주세요. 뿌리 때문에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작게 잘라줍니다. 양파 2분의 1개를 채 썰어준 뒤 쫑쫑 잘라주세요. 한 번 더 곱게 다져줍니다. 새송이버섯 1개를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길이로 얇게 채 썰어준 뒤 쫑쫑 잘라줍니다. 한 번 더 칼로 곱게 다져줍니다. 이렇게 모든 야채 손질 완성입니다. 1시간이 지나서 보니 쌀이 잘 불려졌네요. 불린 쌀을 체망에 부어서 물기를 빼줍니다. 이대로 그냥 끓여도 되지만 저는 분쇄기에 쌀을 좀 작게 잘라서 사용할게요. 취향껏 선택하세요. 분쇄 버튼을 세네 번만 끊어가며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실수로 길게 잘못 눌려져 좀 작게 분쇄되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통쌀보다 이 스타일을 더 좋아합니다. 믹서기에 물을 조금 부어 헹구어준 뒤 이 물은 좀 이따가 사용할게요. 참기름 2큰술을 냄비에 둘러주세요. 바지락살 150g을 넣고 볶아줍니다. 이렇게 참기름에 볶아 사용하면 비린향을 잡아줍니다. 어느 정도 볶았으면 쌀을 집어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쌀을 분쇄했으므로 냄비 바닥에 빨리 눌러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믹서기 헹군 물을 부어준 뒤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물 1.8L 정도 넉넉히 부어주세요. 저는 너무 뻑뻑한 죽은 안 좋아해서 이렇게 좀 촉촉한 죽을 만들 거예요. 끓어오를 때까지 센 불로 틀고 간간히 저어주세요. 팔팔 끓어오르면 중불로 낮추고 쌀이 익을 때까지 15분 정도 끓여줍니다.
바닥은 간간히 저어주시면 됩니다. 15분 후 잘라둔 양파와 새송이 버섯을 다 집어넣어주세요. 냉이는 향을 살리기 위해 제일 마지막 단계에 넣어줄 거예요. 일단 센 불로 올려 끓여줍니다. 끓어오르면 중불로 낮추고 20분을 더 끓여주시고 역시 간간히 저어주세요. 20분이 지났어요. 죽이 시간이 지나면 금방 뻑뻑해지므로 지금은 이렇게 주르르 흐르는 정도의 농도면 됩니다. 너무 뻑뻑하면 저는 맛이 없더라고요. 참치액 2큰술을 넣어주세요. 참치액이 없으시면 국간장을 넣으셔도 됩니다. 간을 체크해보세요. 와, 역시 너무 맛있네요. 최종 간은 소금으로 각자 맞춰주세요. 그리고 죽이 팡팡 튀어오르기 때문에 꼭 장갑을 끼고 저어줍니다. 한 번만 파르르 끓인 뒤 마지막으로 냉이를 집어넣어주세요. 냉이가 들어가면 향도 좋고 바지락과 맛이 정말 조화로워요. 너무 오래 끓이면 향이 덜하고 색도 누렇게 되니까 딱 2분만 더 끓이면 됩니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먹기 좋게 그릇에 덜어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고 촉촉한 스타일의 죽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좀 더 뻑뻑해집니다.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와, 향긋한 냉이향과 바지락의 진한 맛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끓여놓으면 배가 출출할 때 간식으로도 좋고 아침 일찍 식사로 먹기에도 좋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꼭 끓여 드셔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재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